안녕하세요. 물장구 공방입니다. 오늘은 손잡이가 하나 있는 가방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미있게 봐주세요. 끈 넣을 부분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. 뒤집어 다린 후 흰 선을 따라 재봉틀을 해주었어요. 시접을 자른 뒤 창구멍으로 뒤집어주세요. 뒤집은 후 다리미질 해주세요. 그 다음 창구멍 낸 부분을 재봉틀 해주세요. 두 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겉감 천에 천 위치를 잡아주세요. 천 위치를 잡았으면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. 라벨 위치도 잡아줍니다. 고정시켜 놓은 것들을 재봉틀 해주세요. 끝부분은 틀어지지 않도록 왔다 갔다 많이 해주세요. 반대 방향도 재봉틀 해줍니다. 라벨도 재봉틀 해주세요. 겉감과 겉감을 마주보게 한 후 포인트로 들어갈 라벨을 넣어줬어요. 집게로 고정한 후 흰선을 따라 재봉틀 해주세요. 안감도 같은 방법으로 재봉틀 해주세요.
시접을 잘라주세요. 다음은 가방 밑에 끝을 잡아줄 겁니다. 저는 6cm로 잡았는데 원하시는 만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재봉틀 한 후 시접을 잘라주세요. 겉면이 완성되었어요. 형태가 조금 나왔죠? 끈 끝을 클립에다 놓고 반대 방향으로 끈을 가져갑니다. 끈 끝을 단단하게 묶어주세요. 반대 방향도 똑같이 해주세요. 기본 끈이 심심해서 예쁜 천으로 감싸줄 거예요. 겉감과 안감 그리고 손잡이 위치를 잡고 집게로 고정해요. 재봉틀을 쭉 해줍니다. 짠! 완성되었어요. 이 가방은 시어머니께 선물로 드릴 거예요. 만든 날이 빼빼로데이라 빼빼로와 용돈 봉투를 넣어서 드렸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